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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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뭐 하러 왔어요?
오늘 SK 프로필 촬영하러 왔어요.
프로필 촬영하러 왔어요?
네.
제 소개시켜 줄 수 있어요?
프로필이요? 소개? 이쪽으로 오세요. 네. 자, 오시죠. 지금 대기 중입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대기실. 저희 네, 대기실이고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전치어예요, 전치어.
레전드 치어입니다.
레전드 치어.
<laughs>
자, 과연 누굴까요? 짠! 안녕하세요. 여기 어떻게 오셨죠?
저희 프로필 촬영하러 왔습니다.
오, 몸매가 장난 아닌데요?
14?
<laughs>
35? 이거 10분?
자, 한번 그럼 포즈 하나만.
포즈?
네.
포즈하면 또
포즈. 오, 포즈. 자, 두 번째. 와우.
지금 지연 양을 인터뷰해야 되는데 지연 양이 저를 인터뷰하고 있어요.
네. 네.
이제 바꿔서 제가 지연 양을 한번 인터뷰해볼까요?
아니요? <laughs> 아니요?
그래볼까요? 그래볼까요?
아니요?
오늘 프로필 촬영인데 기분이 어때요?
너무 떨립니다.
<laughs>
저요?
놀러 와.
언니 여기서 안 그래.
머리가 굉장히 혼자 튀시는데 머리가 왜 그러신 거죠?
제가 워낙 작아서 <laughs> 멀리서 보이려고 일부러 염색한 겁니다. <laughs>
그런 노력까지 하시는 멋진 분입니다. 안 찍고 있었어.
빨간 걸 찍으러 왔어요.
보이는 게 훨씬 자연스럽다, 그치? 뭔가
맞아요.
이거.
섹시한 얼굴 해줘.